초구 볼이고요.
달려라.
김민수 상대로 팔 타수 오 안타 일 홈런 육 할 이 푼 오 리.
김도영 선수를 잘 잡아내는 투수는 케이티 엄상백 선수가 잘 잡아내요.
<laughs> 네.
그 잠수함 투수에게 좀 약하긴 약하거든요, 김도영 선수가.
올 시즌 이 할 사 푼 사 리 기록하고 있죠. 투볼 노 스트라이크. 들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중견수가 뒤쪽으로
홈런!
넘겼습니다.
어, 잘한다.
이야,
사십 사십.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김도영입니다. 오늘 경기 두 개의 홈런으로 시즌 삼십칠 호 홈런. 그리고 이 경기에 승리의 확률을 높여보는 김도영입니다. 심대호입니다.
진짜 대단한 김도영입니다. 이야, 이게 넘어가네요. 와, 엄청난 정말 괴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도영 선수입니다.
팬들의 마음을 다시금 설레게 만들고 있는 김도영입니다.
예. 야, 이게 사십사, 제가 봤을 때 팔 안에 들어왔는데요.